택배가 왔는데요. 이거 두 개 택배 다 피규어인 것 같거든요. 이거 반값 택배로 <laughs> 받아버리는 바람에 너무너무너무 힘들게 들고 왔는데 한번 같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거 먼저 뜯어보도록 할게요. <gasps> 너무 예쁘죠? 이거 러브라이브 하나마루 피규어인데 개봉되어 있는 거 엄청 싸게 구매를 했거든요. 저도 전시용으로 구매를 한 거라 가지고 그냥 개봉용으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러브라이브 션샤인 중에서 최애가 하나마루거든요. 러브라이브 최애는 노조미입니다. 너무 예쁘다. 진짜 싸게 구매를 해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죠? 아, 너무 행복한데요? 이제 두 번째 택배도 뜯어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예쁘죠? 박스부터 너무 예쁜데요? 제가 진짜 위시로 있었던 피규어예요. 마린 일상복 피규어인데요. 와, 대박. 너무 예쁘죠? 와, 미쳤다. 너무 예쁜데요? 진짜 하자가 하나도 없어요. 제가 단순 개봉 제품 맞는 것 같고 너무 싸게 잘 사서 기분이 엄청 좋아요. 예쁘다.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아, 너무 예쁘다. 진짜 피규어는 다들 무조건 하나쯤은 장만하셨으면 좋겠어요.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내일 사장님 드릴 거랑 제가 먹을 소금빵 포장했어요.
이 조절을 할 수 있는 거야. 그건 내 마음 튀었던 것 같기도 하고. 나 아파. 그게 튀어. 아니 근데 아 맞다 맞다. 아, 난 그게 있어. 그래 이거다. 내가 진짜 그랬어.
예쁘다. <laughs> 진짜 예뻐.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이제 저녁 먹으러 가려고요.
알아서 해라.
<laughs>
천장에 애니 진짜 잘 그렸다. 왜?
애드 같은데?
너 비교해봐. 어떤 애가 더 나은지. 야, 나 이미 불신만 썼으면 이거 다 써야 가는 길에 돌아올 바엔 지금 이거 하고 왔나?
안 돼.
아니면 당근에 팔아. 레제 되게 착해 보이네. 근데 왜
아니 어떻게 이래? 나 역대급 똥손인데? 이게 무슨... <laughs> 아니 어떻게 이래? 다 안 사야겠다. 이게 무슨... 아니 진짜 역대급 똥손인데? 어떻게 이렇게 뽑지? 아 너무 충격적이다. <laughs> 아니 코난은 웬만하면 실패가 없는데 이게 무슨... 진짜 어이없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집 가서 좀 화장 닦고 쉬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은 앨범깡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원래 제가 그런 영통 미공포 코구마 포카를 너무 가지고 싶어서 그거를 구매를 할 겸 앨범도 구매를 했는데 그게 아직 배송이 안 왔어요. 앨범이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알라딘 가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는데 알라딘 특전도 받아왔거든요. 제가 이준영 씨를 정말 정말 좋아한답니다. <laughs> 한번 뜯어볼게요. 알라딘 특전은 두 종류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준영 씨는 뭔들, 저는 어떤 특전이든 다 좋습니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과연. <gasps> 너무 잘생겼어요. 아, 진짜 잘생겼다. 이렇게 알라딘 특전이 있었고요. 앨범깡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아, 표지도 너무 예쁘다. <gasps> CD가 이렇게 있고요. 이게 블랙이라서 그런지 앨범 자체가 너무너무 예뻐요. 와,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어떻게 이러죠? 여기에 포카가 있는 것 같아요. 안 보고 꺼낼게요.
와, 진짜 잘생겼다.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요 정도만 보여드리고 요거 구성품 한번 볼게요. 일단은 요거는 포스터일 거예요. 포스터 진짜 이거는 어디 못 붙여놓겠는데? 그냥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거는 스티커예요. 스티커도 당연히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당연히 못 쓰고 요거는 폴라로이드인가? 그럴 것 같은데 이것도 2종이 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어떤 게 걸렸으려나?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귀엽죠? 요거는 우와, 헐, 헐. 요거는 제가 나중에 천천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너무 잘생겼죠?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있고 이제 포카거든요? 솔직히 실패가 없어요. 포카는 다 이준영 씨라서 <laughs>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거 먼저 보도록 할게요. 한번 볼게요. 오! 아, 잘생겼다! 포카 한 장 더 보도록 할게요. 오! 귀여워! <laughs> 너무 잘생겼죠? 제가 깡은 처음으로 찍는 거라서 잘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요. 나머지 앨범 3권 산 거랑 미공포 오면 또 영상 찍을 것 같은데 그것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앨범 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